이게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들어봐봐. 그러니까 이제 지금 기말고사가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원래라면 이 정도 시즌에 와 좆됐다, 시험 공부 하나도 못했다, 지금 집중도 안 되고 시험범위 너무 많아, 씨발 좆됐다 이러고 있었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이상하게 이번에 <laughs> 왠지 모르겠는데 그 시험 잣댐 찌리리 그게 지금 발동이 안 되고 있어. 그러니까 그 좆됐다는 느낌이 안 들어. 근데 중요한 거는 공부를 많이 해서 아 그래 이번에 시험 잘 보겠다, 안 좆됐네 이런 느낌이 아니라 <laughs> 공부를 그냥 그래 평소처럼 했어. 아니 어쩌면 평소보다 공부를 더 안 했을지도 몰라. 근데 아니 평소보다 공부를 안 했을 거야. 근데도 왠지 모르게 그냥 시험이 딱히 걱정이 안 돼. 시험이 딱히 좆된 것 같지가 않아. 이게 그러니까 나쁘게 말하면은 이제 경각심이 없는 거고, 좋게 말하면은 이제 긴장을 안 하니까 이게 좋은 건데, 스트레스 안 받고 좋은 건데, 그래서 그런지 딱히 뭔가 절박하다는 <laughs> 감정 없이 그냥 하루하루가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이거야말로 정말 큰일 난 것 같다는 생각이 슬슬 들기 시작하거든? <laughs> 좀 이상해. 왜 이러지? 왜, 잠깐만. 왜 이러지? 요즘에 공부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? 그냥 약간 생명 교과서라고 쳐. 그러면은 약간 그림책 읽듯이, 아, 얘네는 이렇게 생겼구나. 신기하네. <laughs> 약간 이러면서 그냥 슬슬 이렇게 넘어가고, 화학 같은 경우에도 보일, 네가 뭐야, 기체 이런 방정식 만들었어? 잘했구만. 잘했어. 약간 이런 식으로, 뭔지 알아? 이 느낌 뭔지 알아? 약간 얼렁뚱땅 그냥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넘어가는 느낌인데, 아, 씨. 아, 왜 이러지? 아니, 이게 공부를 하면 할수록, 시험을 보면 볼수록, 나이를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좀 더 뭔가 배우고 좀 더 뭔가 나아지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이게 고3인데, 내가 지금 고3인데 그렇게까지 고1이랑 변하질 않았어. 난 뭔가 고3 되면 드라마틱하게 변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까지 변하지 않았어. 난 항상 시험이 코앞인 이 시점에서야 자기 후회를 하고 있는 거지? 왜 이 시점에서 자기 반성을 하고 있는 거지? 좀 더 나아질 수는 없었던 걸까? 뭔가 더 나은 미래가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있긴 한데, 모르겠다. 모르겠어. 공부나 하자. 오늘은 최소한의 양심으로 지금 예, 12시 10분 전인데 한 시간만 더 공부하다가 자자. 인간적으로다가. 스발. 아니, 기말고사에서 과목도 8과목 시험 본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완전히 지금 빠꽁해야 될 시즌인데, 그럼에도 내 지금 머릿속에서는 시험 6일 남았네? 아, 충분해. 6일이면 충분하지 뭐. 이 지랄 떼고 있다고 머릿속에서. 6일이면은 이제 빠듯해. 확실히 빠듯한 게 맞아, 6일이면. 근데도 시간이 뭐 거의 한 달 남은 것처럼 <laughs> 공부를 하고 있다. 이게, 아, 왜 이러지? 이게. <laughs> 제가 지금 학교 시험만 몇 번째야? 한 학기에 두 번씩 받고 지금이 고3 1학기 기말고사니까 이번 10번째 시험입니다. 10번째 시험인데 이쯤 됐으면은 예, 미리미리 공부하고 예, 성실하게 하루하루 스케줄 맞춰서 공부할 법도 한데 제가 일주일 전에 짜놨던 스케줄, 예, <laughs> 완전히 망쳐졌습니다. 55분까지 폰 내야 되네.
폰 다 내세요.
기숙사라서 지금 폰도 내야 되는데, 아, 모르겠다. 어떻게 되겠지? 그지? <laughs> 어떻게 되겠지? 예, 폰 내야 되니까 가보겠습니다. 굿바이.